여러분, 다음 에피소드를 들으시고 친했던 두 사람이 왜 멀어졌는지 생각해 보시겠어요? 동네 카페에서 예순이 넘은 순자 씨와 영미 씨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영미 씨는 커피를 거의 마시지 못하고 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자 씨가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언니, 요즘 집안일 때문에 힘들다면서요. 영미 씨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순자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동네에서 다들 그러더라고요. 아들네도 그렇고 부부 사이도 별로라던데 속이 많이 상하시겠어요. 걱정하는 말이었지만 영미 씨의 얼굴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 얘기 누가 했어? 순자 씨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언니는 다들 아는 얘기잖아요. 제가 언니가 위로가 필요한 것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영미 씨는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순자야, 위로는 내가 말하고 싶을 때 하고 받는 거야. 그날 이후 영미 씨는 순자 씨를 만나도 가볍게 인사만 하고 지나쳤습니다. 두 사람은 싸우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조용히 멀어졌습니다. 여러분, 순자 씨가 무슨 실수를 했을까요? 도대체 영미 씨는 무엇이 기분이 나빴을까요? 이제부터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눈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 스스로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듣고 싶은 분은 십육 분 오십오 초로 가시면 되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편안해지는 사람들의 공통된 태도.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나는 상대를 위하는 마음으로 한 말이었는데 그 한마디가 오히려 사이를 어색하게 만들었던 경험 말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이렇게 믿고 살았지요. 가까울수록 더 자주 연락해야 하고 마음을 나눌수록 관계는 단단해진다고 듣고 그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조용히 깨닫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가까워서 오히려 멀어지는 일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요. 사람 사이는 항상 붙어 있는다고 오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숨 쉴 틈이 있을 때, 한 발 물러설 줄 알 때 더 오래 이어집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보아도 못 본 듯하고 들어도 못 들은 듯하라. 다산 정약용 선생 역시 평생 사람을 관찰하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벗의 작은 허물을 덮지 못하는 이는 큰 인연을 오래 품지 못한다. 관계는 큰 사건 하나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사소한 말 한마디, 괜히 던진 충고, 쓸데없이 솔직한 판단 때문에 조용히 금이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눈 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차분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작은 실수는 모른 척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말이 앞서 나올 수도 있고 계산이 틀릴 수도 있으며 그날 기분에 따라 말투가 거칠어질 수도 있습니다. 관계가 갈리는 순간은 바로 그때 찾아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그 일을 마음에 담아두고 어떤 사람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넘깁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벗은 덮어줄 때 인연이 깊어진다. 실수를 못 본 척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순간 상대의 마음이 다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수했을 때 아무 말 없이 넘어가주는 사람 앞에서는 사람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사람이 더 소중해집니다. 긴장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약한 모습을 보여도 안전한 사람 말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를 덮어주는 여유가 관계를 오래 살립니다. 둘째, 돈과 관련된 어색함은 말하지 않는 것이 품격입니다. 사람 사이를 가장 빠르게 흔드는 것, 그중 하나가 바로 돈 문제입니다. 큰 돈이 아니어도 그렇습니다. 밥값 계산, 커피값 몇천 원, 누가 조금 더 냈는지에 대한 말 한마디. 이런 순간의 관계는 쉽게 서늘해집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을 지금 시대의 말로 풀면 이렇습니다. 작은 돈을 아끼려다 큰 마음을 잃는다. 동창 모임에서 계산 때문에 어색해진 적, 형제 사이에서 잔돈 하나로 마음 상한 경험, 이웃과 사소한 비용 문제로 멀어진 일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지혜로운 어른들은 이럴 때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뭐. 다음에 하면 되죠. 돈보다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사람 마음 상할까봐 조심하는 거야. 이 태도가 곧 품격입니다. 셋째, 남의 가족 이야기는 보지 않은 듯 지나가야 합니다. 가족 이야기는 가장 조심해야 할 영역입니다. 자녀 문제, 부부 사이, 며느리와 사위 이야기, 손주 이야기까지.
겉으로는 걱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이 되기 쉽습니다. 자녀가 왜 저렇냐? 부부 사이가 좀 이상해 보이더라. 며느리 얼굴이 안 좋아 보이던데. 이 말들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관계는 소리 없이 멀어집니다. 반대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넘어가면 상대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은 알아도 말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내 체면을 지켜주는 사람이구나. 이것이 가장 성숙한 배려입니다. 결국 사람을 지키는 힘은 못 본 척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작은 실수는 덮어주고 돈 문제는 가볍게 넘기고 가족 이야기는 입에 올리지 않는 것. 그 한 번의 못 본 척, 못 들은 척이 인연을 지켜줍니다. 어른들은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후회는 늘 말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귀는 열어두되 입은 천천히 엽니다. 들었다고 다 말하지 않고 알았다고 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보지 않은 듯 듣지 않은 듯한 걸음 물러서는 태도. 그것이 사람을 오래 곁에 두는 가장 단단한 힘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조금 더 오래 곁에 두고 싶은 사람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못 본 척하는 연습, 그것부터 시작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편안해지는 사람의 태도. 정약용의 인간관계 통찰에서 배우는 못 들은 척의 지혜. 사람을 오래 만나보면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관계를 힘들게 하는 건 큰 사건이 아니라 대부분 사소한 말 한마디라는 사실입니다. 괜히 마음 써서 한 말, 별 뜻 없이 던진 말, 그 순간의 감정이 앞서 나온 말 하나가 몇 년의 인연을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약용 선생의 인간관계 통찰을 바탕으로 절대로 마음에 담지 말아야 할 말, 그리고 들었어도 못 들은 척해야 관계가 편안해지는 말, 세 가지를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 감정에 실려 나온 말은 못 들은 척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기분이 가라앉은 날, 몸이 피곤한 날, 마음이 예민해진 순간에는 평소 하지 않던 말이 불쑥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그 말이 늘 그 사람의 본심일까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순간의 감정이 말을 대신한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시니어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그 한마디만 안 했어도 가족 모임에서, 동창 자리에서 잠깐 기분이 상해 나온 말 하나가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관계를 계속 멀어지게 만드는 경우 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 말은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라 잠깐 스쳐간 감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못 들은 척은 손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정약용의 생각을 오늘의 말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말은 마음의 찌꺼기다. 찌꺼기에 반응하지 말라. 상대의 급한 말에 바로 반응하면 관계는 설명과 오해 속으로 빠져듭니다. 하지만 한번 넘어가 주면 상대는 스스로 미안함을 느끼고 관계는 오히려 더 단단해지기도 합니다. 두 번째, 비교가 섞인 말은 반드시 흘려보내야 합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깊이 상처받는 말 중 하나 바로 비교하는 말입니다. 요즘 누구는 더 잘 되던데. 형제 중엔 누구가 제일 낫지 않나? 저 집 손주는 참 잘 컸더라. 이 말들에는 대부분 악의가 없습니다. 무의식적으로 혹은 아무 생각 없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은 다릅니다. 자존심이 스치고 괜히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여기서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관계는 금세 서늘해집니다. 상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별뜻 없이 한 말인데 왜 저렇게 예민하지? 그래서 정약용의 가르침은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비교의 말은 한 귀로 흘려야 마음이 편안하다. 비교는 인간관계에서 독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독은 내가 받아들일 때만 힘을 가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비교는 의미가 없습니다. 각자의 인생은 속도도 다르고 짐의 무게도 다르고 행복의 기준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흘려보내고 다시 내 인생의 속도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빈정거림과 빗대는 말은 절대 받아치지 마십시오. 사람을 가장 깊이 상하게 하는 말은 진지한 말이 아니라 농담처럼 포장된 말입니다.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 그래도 그 집은 돈 많잖아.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해? 겉으로는 웃고 넘길 말처럼 보이지만 속에는 상대의 약점을 건드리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 싸움이 시작되는 건 그 말 자체가 아니라 내가 반응하는 순간입니다. 정약용의 통찰을 빌리면 이렇습니다. 감정에 반응하면 마음이 다치고 반응하지 않으면 마음이 선다. 빈정거림에 맞서면 상대는 농담이었는데 왜 그래? 라며 책임을 피하고 나를 예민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못 들은 척하면 감정 싸움은 시작되지 않고 상대는 스스로 민망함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가족 모임에서 던진 농담 한마디, 동창회에서 나온 빗대는 말 하나가 몇 년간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 경우를요. 결국 문제는 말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정약용 인간관계 철학의 핵심. 정약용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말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이 품격 있는 사람입니다. 감정 섞인 말은 찌꺼기일 뿐이고 비교하는 말은 무의식일 뿐이며 빈정거림은 대응할 가치조차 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할 태도는 하나입니다. 듣되 담지 말고 반응하지 말라. 그럴 때 마음은 편안해지고 그럴 때 인연은 오래 갑니다. 보지 않는 것이 배려이고 듣지 않는 것이 덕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생각보다 섬세합니다. 보는 만큼 오해하고 듣는 만큼 흔들립니다. 우리가 겪는 갈등의 대부분은 사실 때문이 아니라 감정이 부풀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였던 순간, 그렇게 들렸던 말, 내가 지레 짐작한 생각이 마음을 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못 본 척하면 마음은 편안해지고 못 들은 척하면 관계는 지켜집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말과 행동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상대의 그날의 감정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솔직함이 아니라 배려로 쌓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친하면 솔직해야지. 하지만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관계를 지켜주는 건 솔직함이 아니라 배려라는 것을요. 정약용의 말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진실은 마음을 열지 못하지만 배려는 마음을 움직인다. 말하면 후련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련한 만큼 상대의 마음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지 않았을 때 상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나를 배려하는구나. 그 믿음이 관계를 오래 붙잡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 안 한 배려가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솔직함이 용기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진짜 용기는 말을 줄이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지적하지 않는 배려, 반응하지 않는 배려, 듣고도 흘리는 배려. 이 세 가지가 관계를 오래가게 만듭니다. 시니어분들이 공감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까울수록 더 조심해야 한다. 정약용의 가르침도 바로 여기에 다 있습니다. 말을 삼가면 인연이 길어지고 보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인연을 지키는 마지막 지혜거리. 사람마다 편안한 거리는 다릅니다. 누군가는 한 걸음이 좋고 누군가는 두 걸음이 필요합니다. 말의 양 만남의 횟수, 고민을 나누는 깊이를 조절할 줄 알 때 인연은 오래갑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벗과의 사이엔 한 걸음 남겨두라. 그 한 걸음이 우정을 지킨다. 함께 오래가는 인연은 말을 많이 나눈 사람이 아니라 거리를 잘 지킨 사람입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못 본 척해야 할 것, 작은 실수, 돈과 얽힌 어색한 순간, 남의 가족 문제, 못 들은 척해야 할 것, 감정 섞인 말, 비교하는 말, 빈정거림과 빗대는 말, 이 여섯 가지를 덜 보고 덜 들을수록 우리는 더 편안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누구에게 한 번쯤 모른 척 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 한 번의 침묵, 그 한 번의 배려가 당신의 인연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지혜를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이부 나 스스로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여러분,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 안에서 나를 갉아먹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은 내 인생의 주파수를 결정합니다. 일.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겠어라는 한계의 말. 가장 먼저 멈춰야 할 독백은 스스로를 낡은 틀에 가두는 말입니다. 이제 내 나이가 몇인데 이 나이에 배워서 어디에 쓰겠어라는 말은 내 뇌에 내리는 정지 명령과 같습니다. 정약용 선생을 떠올려 보십시오. 유배지라는 절망의 끝에서 선생의 나이는 이미 황혼을 향하고 있었지만 선생은 붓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고립된 시간을 활용해 조선의 역사를 바꾸는 수많은 저서를 남기셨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은 식상할지 모르나 진리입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이제 끝났다고 말하는 순간 정말로 모든 문이 닫힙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만의 속도로 피어나는 중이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일에 나이의 제한을 두지 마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가장 완벽한 나이에 살고 있습니다. 이. 그때 참았어야 했는데 라는 자책의 말. 두 번째는 나를 과거의 감옥에 가두는 후회의 목소리입니다. 그때 자식에게 소리를 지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 투자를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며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지 마십시오. 선생은 고요로 이기는 것이 품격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내면의 후회가 소란스럽게 몰아칠 때 자책이라는 매를 들기보다 고요히 자신을 안아주어야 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은 강물 위에 뜬 빈 배와 같습니다. 빈 배는 붙잡으려 할수록 나를 깊은 물속으로 끌어당깁니다. 과거의 실수는 배움이라는 이름으로만 남겨두고 그 감정의 찌꺼기는 과감히 흘려보내십시오. 그때는 그것이 내 최선이었다. 괜찮다. 수고했다. 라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십시오. 자책을 멈출 때 비로소 오늘 하루의 평온이 시작됩니다. 삼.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눈치 보는 말. 마지막으로 우리가 평생을 쌓아온 적, 바로 타인의 시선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나를 성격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거절하면 나를 멀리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내 마음을 억눌러 오셨습니까? 정약용 선생은 강조하셨습니다. 내 마음의 기준을 내가 세우지 않으면 평생 남의 기준에 휘둘리며 마음고생이 끝나지 않는다고 말이죠. 이제는 남의 비위를 맞추느라 내 마음을 희생하지 마십시오. 무례한 요구에는 어렵습니다라고 짧고 분명하게 뜻을 전하십시오. 상대를 비난할 필요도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짧은 말이라도 뜻이 분명하면 사람은 함부로 넘보지 못한다는 선생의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남의 시선이라는 독소에서 벗어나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집중할 때 당신의 노년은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제삼 부 결론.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당신의 노후를 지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후반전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목소리가 큰 사람도 돈이 아주 많은 사람도 아닙니다. 외부의 소음에는 귀를 닫을 줄 알고 내면의 잡음은 다스릴 줄 아는 중심이 잡힌 사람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바르게 하면 세상이 바르게 온다. 내가 나를 존중하고 내 마음의 고요를 지키기로 결심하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무례한 말은 못 들은 척 흘려보내고 스스로를 갉아먹는 말은 단호하게 끊어내십시오. 화려한 언변보다 값진 것은 여러분의 안정된 눈빛이고 빠른 속도보다 귀한 것은 여러분의 안정된 호흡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가 타인의 말에 상처받지 않고 스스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당당한 챔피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준비되었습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고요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